우리 집 가스 안전 안심할 수 있습니까? 가스 사고 중 화재 폭발이 육십 퍼센트 이상, 그중 절반이 가정에서, 발생 원인 일 위가 사용자 부주의. 가스 안전, 사전 예방과 관리가 중요합니다. 우리 집 가스 안전을 이십사 시간 지켜주는 헤스타. 가스 누출로 인한 화재 폭발을 예방합니다. 인공지능 디지털 가스 안전 밸브 헤스타는 밸브를 열 때마다 전체 시스템을 스스로 체크하고 사용 중 부주의 등으로 중간 밸브가 열린 채 가스불이 꺼졌을 경우 비정상적으로 많은 가스가 한꺼번에 흘러들어와 위험한 상황, 급격한 실내 온도 상승으로 대형 화재와 폭발이 예고되는 위험 상황에서 헤스타는 자동으로 가스를 차단해주어 화재와 폭발 사고를 예방해줍니다. 가스레인지 사용 중 정전 발생 시 자동으로 가스를 차단해주며 밸브는 수동으로 사용할 수 있어 부주의로 밸브가 조금만 열려 있어도 오 초 이내에 가스를 차단합니다. 다중 안전 시스템 헤스타. 노출된 부위만 검침하는 일반 가스 밸브. 헤스타는 타이머 버튼만 길게 누르면 가스 누출이 쉬운 배관 연결 부위, 가스호스 부위와 가스레인지 화구, 특히 빌트인 시공 등으로 숨어있는 경우가 많은 가스호스 부위와 가스레인지 연결 부위까지 수시로 검침할 수 있고 위험 상황일 경우 자동으로 밸브를 잠가줍니다. 안심 타이머 기능. 오 분에서 여섯 시간까지 설정 가능한 타이머. 외출 시 깜빡한 경우에도 설정 시간이 끝나면 자동으로 밸브를 잠가줍니다. 또 타임 다운 버튼을 길게 누르면 오 분 사용 시에도 편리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사소한 부주의로도 일어날 수 있는 재난. 인공지능 디지털 가스안전 시스템 헤스타가 지켜줍니다.